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늘 문재인 대통령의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BTS까지 동원한 유엔 연설은 쇼다! 그러면서 북한에 구애하는 메시지를 위해 BTS를 도구로 이용했다는 식으로 비난을 퍼부었는데요. 이런 소식을 접한 아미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어쩜 저렇게 국민의힘은 국익을 위해선 전혀 노력하는 모습이 안 보이고 저렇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할지 어떤 의미에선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국민의힘은 방탄소년단까지 동원한 문재인 대통령의 유엔 연설, 쇼는 그만하고 진정한 국가 안보를 챙겨야 된다라고 비난을 퍼부었는데요. BTS가 채운 쇼가 필요했기 때문에 미국의 홀대에도 저렇게 참석을 강행했다는 식으로 주장하고 있는데, BTS도 인종차별, 혐오하지 말자, 그리고 청년들에게 Lost Generation이 아닌 Welcome Generation이라 생각한다며 전세계 청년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어쩌면 사람 사는 세상을 향한 인간에 대한 따뜻함은 BTS나 문재인 대통령이나 비슷한 가치관과 철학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쩜 저렇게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할까요? 그리고 참고로 문재인 대통령이 BTS를 강제로 데려간 것도 아니죠. 이거야말로 정치적인 비난인 겁니다. 참 수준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고요. 많은 시민들 또한 일본하고 어쩜 저렇게 똑같은 주장을 하냐, BTS를 쇼의 도구라고 말하고도 무사할 거라 생각하지 마라, 안보만큼은 군 미필자들 우두머리로 있는 당과는 비교 불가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다, 이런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기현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담화에 현실과 동떨어진 환상인식이다. 심지어 어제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다 뜯어 고쳐야 된다는 식으로 주장했다가 많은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유엔 회원국의 국가 정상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초청을 받으신 거고요. 참고로 5년 연속 유엔 총회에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최초고요. BTS 또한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데려간 게 아니고요. 유엔에서 전세계 청년을 대표해서 직접 부른 겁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대한민국의 아티스트 BTS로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한 거죠. 실제로 청와대에서도 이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는데요. 굳이 정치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는지 의아하다는 입장인 겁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전체가 태극기 휘날리듯 평가를 받는 일이고 그걸 기쁘게 생각하면 되는 일 아니냐는 거죠. 있는 건 있는 그대로 평가하면 되지, 여기에 또 BTS가 쇼의 도구로 이용이 됐다는 둥, 문재인 대통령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 자체가 정말 부끄러운 대한민국 자칭 보수의 민낯을 제대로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문재인 대통령이 유일하게 대표 연설자로 초청받아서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역사를 써나갔는데 BTS 또한 전세계 청년들을 대표해서 그 자리에 간 것이고 UN이 초청한 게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거죠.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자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 저도 여기에 전적으로 공감하는데요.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주목도 받아야 되고 문재인 대통령이 잘 나가는 게 마음에도 안 들 테고 그냥 모든 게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특히 BTS가 유엔 총회장에서 춤추고 노래했던 장면, 유엔 총회에 이렇게 무대를 펼친 건 역사상 처음이라고 하는데 이런 역사적인 순간까지도 어떻게든 깎아내리려는 국민의힘을 보면 참 딱하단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늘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던 안철수 씨, 이번에는 추석 덕담이 화천대유 하세요 이러면서 이재명 지사를 또 겨냥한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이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은 오히려 안철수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추석 인사는 제가 MB 아바타입니까? 이게 레전드라는 거고요. 언론과 포털을 보면 어느 순간 윤석열 청부고발 보도가 아예 사라지고 화천대유 논란으로 계속해서 뒤덮어버리고 있는데 이러고도 개혁을 거부하는 걸 보면 그런 사람들 납득하기 어렵다는 거고요. 특히 안철수한테는 이제 좀 제발 그만하고 철수나 해라. 갈수록 처량해 보인다. 심보가 고약하다. 이런 반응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당당하게 현 상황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죠. 조선일보와 국민의힘에 오히려 감사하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개발 이익 국민환수제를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토지개발의 불로소득을 노리는 토건 세력, LH의 공공개발을 포기시킨 국민의힘 정치인들, 성남시 공공개발을 지방채 발행 방해로 무산시켜버린 성남시 국민의힘 세력들, 시장만을 주장하며 공공개발을 막던 조선일보 등 보수 언론들의 민낯이 제대로 드러난 상황입니다. 이들이 입을 맞춰 공공개발 이익 100%를 환수 못했다고 비난하니 그러면 앞으로 공공개발 원칙에 따라서 불로소득 개발 이익 전부를 공공환수에도 반대하지 못하지 않겠냐? 라고 되물은 거죠. 물론 이게 진행이 되면 저들은 좌빨이다 공산당이냐 온갖 비난들을 퍼붓겠죠. 아무튼 핵심은 5,503억 원을 회부했다는 거고요. 이를 계기로 개발이익 국민환수제를 도입해서 본격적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가보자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토건 세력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거고요. 토건 비리, 토지 불로소득 다시는 보지 말자 이렇게 강하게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많은 시민들도 공감을 하고 있고요. 특히 대장동 이익환수 5,500억은 이재명이 참 잘한 일이고 부동산 개발은 돈이 엄청나게 남는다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으니 앞으로 민간개발 말고 모두 공공개발로 해서 이익은 환수하는 거로 하자 이런 반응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토건, 언론, 정치, 밀정, 적폐들과 싸우는 이재명, 반개혁 세력과 싸우는 추미애, 이 두 후보에 대한 적극적인 응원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방금 전 이재명 지사가 직접 페이스북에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민주당 후보들의 공동대응을 제안한다는 건데요. 최근 김두관 후보 같은 경우에는 대장동 개발 사업은 성남 시민에게 환원을 한 게 본질이라고 결정난 일이고 민주당 내부에서 분란 일으키지 마라 이런 메시지를 낸 거를 고맙다고 표현한 거고요. 추미애 후보 같은 경우에도 힘을 합치기도 했죠. 핵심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몇몇 민주당 의원들과 후보들이 간략하게 전하며 힘을 합치고 있는 상황에 감사를 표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국민의힘에선 대장동 이슈 공세로 윤석열 검찰의 청부수사 의혹에 대해서 이걸 그냥 덮어버리고 시민들의 시선에서 멀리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가 가장 심각하다는 건데요. 그건 그거대로 문제 제기를 하고 동시에 민주당 후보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런 정치적 공격에 단호히 반대의 입장을 공동으로 주장하자는 입장을 김두관 후보가 밝혔고 여기에 대단히 고맙다고 반응을 한 거죠. 그래서 민주당 후보들의 공동 대응을 제안한다는 거고 가급적 빨리 공동행동에 나서자는 겁니다. 이게 진행이 되면 민주당의 단합과 단결을 기대하는 원팀 정신을 기대하는 국민과 당원께도 좋은 메시지가 될 것이라는 건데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결국 중요한 것은 시간은 진실의 편이고 이재명은 때리면 때릴수록 강해지고 나중에 자살골이었구나 후회하게 될 것임을 강하게 밝혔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들 덕분에 개발이익 불로소득 공공환수 의무화를 공약하는 것과 이걸 국민께 설명드리는 일이 매우 수월해졌다고 감사의 입장을 밝힌 겁니다. 추미애 후보 또한 윤석열 씨가 청와대에 대장동을 묻길래 잘 알면서 왜 그러나 정치는 저렇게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뼈를 때렸고요. 결국 이건 자충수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 열린공감TV의 보도를 인용하면서 곽상도 등과 유력 법조인 재벌이 연관된 카르텔을 비유한 게 검찰이 아닐지 매우 궁금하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청와대에 물을 게 아니고요. 제 할 일을 안 했던 검찰에 도대체 사법정의를 세우는 건지 아니면 사건을 만드는 건지 이렇게 핵심적인 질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국민의힘 땅투기 게이트라는 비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동시에 윤석열 고발 청탁 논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국기문란행위라는 걸 다시 한번 언급하고 싶고요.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은 특검과 국조요구서를 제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며 이를 거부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 와중에 정의당에서는 대장동 불로소득 복마전이라며 이재명 지사에게 대국민 사과를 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배 불로소득 타령하고 있는데요. 자본금과 투자금도 구분 못하냐? 이런 식으로 팩트체크까지 이미 다 끝난 상황인데 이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도 정의당의 비판의 목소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정의당 내부에서 노회찬 정신을 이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일부 있지만 지금 정의당에 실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쩌다 저렇게까지 됐나 싶을 정도로 참 안타까울 따름인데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